안녕하세요. 차트 내비게이션의 청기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팔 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 이십팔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그동안 상승 돌파를 하지 못했던 이 매물대를 저항을 받고 어제 영상 이후로 하락을 하였는데요. 지켜줘야 되는 자리를 다시금 지켜주고 상방 돌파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어제 이십삼 시 이후로 상승을 하였고 이 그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이 매물대 속에서 살짝 눌림을 가지고 추가적으로 새벽 다섯 시에 거래량을 동반하여 상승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노란색 삼각수렴을 상방 이탈하였기 때문에 주말 동안에는 이 구간이 retest를 확인하는 이런 무빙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곳에 내려와야 되는 것은 아니고요. 하나의 상승이 끝났으면은 살짝 늘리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켜줘야 되는 자리를 체크를 해본다면 지금 현재 저점을 만들어 놓은 이만 육천백이십일 점 사 라인을 지켜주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로서는 resistance라고 만들어 놓은 이유가 이 구간이 어, 지켜줘야 되는 자리입니다. 이 구간을 하방 이탈을 한다라면은 어, 이 아래 매물대 돌파했던 이만 오천구백구십이 점 팔과 이만 오천육백육십사 점 일, 이만 오천육백칠십이 점 오 라인까지 지지를 확인하는 무빙이 나올 수 있어요. retest를 하는 무빙이. 만약에 이곳에 retest를 했을 때 돌파를 해야 되는 저항 라인이 있다라면은 바로 이만 육천백팔십일 점 일과 이만 육천이백사십팔 점 이 라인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지금부터는 이 구간이 깨지지 않는다라면 이곳으로 내려올 이유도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만 육천백이십일 점 사 이 라인이 깨지지 않는 선에서 상승을 한다라면 이만 육천사백오십일에서 내려오는 이 하락 추세선 상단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이곳을 돌파하지 못한다라면 하락은 조금 느리는 모습은 지속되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만약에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이 구간을 지켜주고 조금 더 올라간다라면은 이 녹색 상승 추세선과 그동안 하방 이탈을 하면서 만들어놨던 이 라인들이 있어요. 과거에서 올라오는 이 상승 추세선과 삼십 케이에서 내려오는 이 빨간색 하락 추세선 이 구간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동안은 보통 주말에는 무빙이 좀 지루한 무빙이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번 주말에는 조금은 상승해주는 무빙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켜줘야 되는 자리 이만 육천백이십일 점 사 이 라인을 지켜준다라면은 아래 매물대를 확인하러 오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니 이것이 깨지지 않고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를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모두가 즐거운 주말이 되시길 바라고요. 한 주의 마무리가 되는 금요일 일과를 잘 마무리해 주시고요. 금토일 주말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